네, 오늘 제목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문구는, 이 문구는 새번역 성경에서 번역된 그런 말씀입니다. 개정에는 내 주여 내가 우리가 어찌하리까? 새번역 성경에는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리고 현대인 성경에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좋습니까? 이렇게 우리, 우리말로 쉽게 이렇게 번역해 놓았어요. 우린 살아가면서 어찌하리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좋습니까? 그럴 때가 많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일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탄식하면서 원망하면서 한탄하면서 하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시편 읽어보면은 탄식하며 시를 쓴 시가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다윗 그러면 여러분들이 참 왕으로서 편안하다. 그렇지만 다윗은 시편의 거의 삼분의 이 정도가 탄식의 시의 모습. 뭐 대통령도 아, 괜히 했다. 막 탄식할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보면은 탄식 기도를 드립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부르짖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째서 나를 돕지 않으시고 내가 신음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십니까? 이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내가 밤낮 부르짖어도 우리 주님은 아무 대답도 없으십니다. 여러분, 기도해 보면 그럴 때 많지요. 그러나 주를 신뢰하고 의지했을 때 주께서는 그들을 구해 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 모든 믿음의 선지자들을 보면 탄식의 소리를 우리가 많이 듣게 되는데 하나님 믿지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저도 목회하면서 그럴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러한 탄식 가운데 우리는 세상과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앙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개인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가정적으로 탄식할 때가 정말 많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어제 다니엘 기도회 목사님이 간증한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나중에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 탄식의 기도를 드리는 그 목사님의 그런 간증을 들을 수가 있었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찌하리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좋습니까? 이 질문에 본문 말씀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잘 아는 대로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강대국이었던 시리아가 중무장한 대군을 거느리고 이스라엘을 침공했어요. 엘리사의 제자가 이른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자기들이 머물고 있는 성읍을 완전히 포위하고 있었어요. 그는 공포와 두려움으로 엘리사를 깨우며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정말 큰일 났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사환이 제자가 질문합니다. 안절부절하는 그런 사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엘리사 선지자는 너무나 의연하고 태평한 반응을 보입니다. 육 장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그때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한 군대가 그들의 군대보다 많으니라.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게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주의 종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말할 때 뭐라고 말씀하겠습니까? 집사님, 권사님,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게 큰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사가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그때 여호와여 이 사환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 사환의 눈을 열어주셨는데 그가 보니 불말과 불수레가 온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가득 어떻게 했어요? 둘러서 쌓았더라. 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도 어떻게 하면 뜻밖의 상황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 시대보다도 지금 시대가 더 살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세상은 편했지만 살기가 어려운 시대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어려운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대해서 우리가 참 예배도 드리고 했지만은 국회에 통과되면 그때 우리가 마음대로 전도할 수가 없어요.
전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영국이나 서유럽 쪽에 보면은 교인 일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여기서 강대상에서도 얘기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 난 오늘부터 남자야, 그러면 남자 되는 거야. 여자야, 여자가 되는 거야. 이런 세상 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모든 상황 속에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첫 번째 말씀은 환경과 사람을 보지 마십시오. 비씨 팔백오십육 경 시리아는 중무장한 대군을 거느리고 이스라엘 침공해서 포위 상태를 좁혀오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엘리사의 반응은 너무나 의연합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의 편에 있는 사람보다 우리 편에 있는 사람이 더 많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편에 있는 사람이 더 많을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성경은 공교롭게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삼백육십오 번이나 반복되고 있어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전혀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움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의 영을 주셨다. 시편 삼 편 육 절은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대적하여 사방에 진을 친 자들이 천만 대군이라 할지라도 나는 절대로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엘리사의 계산 방법을 배울 수가 있어요. 현실 상황의 불합리나 사람의 숫자의 실세에 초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 숫자 계산법으로 해석하며 우리는 대응해야 돼요. 여러분, 일 더하기 일은 얼마입니까? 아, 다 입이 나올 줄 알았어요. 이 더하기 오는 얼마입니까? 칠입니다. 다 우리 대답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공식적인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는 날마다 숫자 놀이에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각종 언론 매체, 매체를 보면은 숫자로 아침마다 사람들의 마음을 압박합니다. 주식한 사람은 주식에 대해서, 그리고 정치인은 지지율에 대해서, 경제 지표에 대해서, 인구 증가에 대해서, 사회가 모두 숫자 놀이. 우리는 또 다이어트 하느라고 신체에 대한 숫자 노림에 속고 있어요. 내 뱃살이 몇 인치가 됐다, 늘었다 줄었다, 거기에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여러분.
특히 숫자 조작까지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는 말했어요. 숫자의 노예가 될 것이라고 경고해 주고 있어요. 숫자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숫자에 민감할수록 계산적이 되다 보니 걱정이 앞서고 불필요한 염려를 하게 되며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시편 오십육 편 사 절 이하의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사울 왕은 삼만 명의 군대 숫자에 위축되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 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 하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 의지하니 내가 두려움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산수는 인간의 수학과 계산 방법이 다릅니다. 환경이나 사람의 실세와 숫자 계산에 위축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다윗은 돌멩이 다섯 개로 골리앗을 이겼어요. 그도 한 네 개가 남았어요, 여러분. 기드온은 삼백 명으로 미디안 대군 십삼만 오천 명을 물리쳤어요, 여러분. 안드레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우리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로 세계 선교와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 것처럼 아름다운 창대교회도 열방과 세계를 향해 나갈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열두 제자 여러분 진짜 더 많아요. 이 지역을 정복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초점을 맞춰요. 우리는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춰야 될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다윗은 뭐라 했어요, 여러분? 블레셋을 향해 사람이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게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였고 그랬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대칭적으로 표현해 주고 있어요. 거인에게 초점을 맞추면 실족한다. 그러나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거인이 넘어진다 그랬어요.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국의 한 대통령은 이렇게 연설했어요. 우리가 두려움해야 할 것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두려움 그 자체다. 그런데 그 두려움을 정복하는 것은 간단하다. 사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랬어요. 오늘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돼요. 하나님 말고는 그 어떤 존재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나를 위축시키는 모든 환경적 두려움에서 벗어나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우리는 승리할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선지들 보면 다 하나님 편에 섰어요. 망하고 어떤 고통이 와도 힘들어도 여러분. 그런데 일단 할지라도 세상 바라보지 않고 끝내 하나님 바라볼 때 승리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엘리사 선지자를 언급할 때마다 독특한 표현이 있어요. 엘리사는 항상 뭐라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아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람. 열두 번씩이나 반복하면서 상기시켜주고 있어요. 엘리사는 그만큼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이었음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면 그 어떤 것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엘리사의 스승 엘리야의 선지자 역시 바알우상과 아세라 신상을 섬기는 팔백오십 명과 대결하면서도 하나님 편에 서서 두려움에 맞서는 용맹을 갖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더 이상 도망자 인생을 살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서서 바로 왕과 맞대결하는 용기를 보여줍니다. 하나님 편에 설수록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요. 링컨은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 편이 되어 달라고 기도하기보다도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하자 그랬어요. 얼마나 숭고한 신앙적 자세입니까? 엘리사 선지자처럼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은 두려울 것이 없어요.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말씀 보니까 주님은 내 편이심으로 나는 두렵지 않다. 사람이 나에게 무슨 해를 끼칠 수 있으리라. 하나님 편에 서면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편에 서십시다. 우린 누구 편도 아니에요.
우린 김정은 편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 편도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는 뭐 국민의 편도 아니고 민주당 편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누구 편이에요? 하나님 편. 하나님 편에 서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힘들어도 어려워도 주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그런 모든 문제를 우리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어떤 그런 책을 읽다 보니까 후나 유키오라는 사람이 있어요. 셀프 매니지먼트라는 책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태평양 전쟁 한참일 때 이 저자는 중학교 일 학년이었어요. 미군기가, 미군 공군기가 일본을 공습하면서 막 총을 쏠 그 찰나에 막 사이렌 울리고 모두 집에 나서서 방공호로 뛰어갑니다. 그때 사람들은 많은 쪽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숨으려고 도망가고 있어요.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 많은 사람 중에서 내가 죽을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 쪽으로 막 사람들이 막 도망가요, 여러분. 근데 이 저자는 아, 내가 살 길은 반대방으로 뛰자 그랬어요. 그래서 반대방으로 막 뛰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총을 어디에 쏠까요, 여러분? 그 한 사람에 대해 쏘지 않아요. 그 많은 사람을 총을 쏩니다. 역방향을 갈 때가 있어요. 역방으로 가면 총을 맞을 염려도 없고 절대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은 세상에서 역주행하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가는 방향과 정반대 방향으로 우리는 뛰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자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야 사람에게 여러분 어떻게 해요? 피하지 않고 하나님께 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보통 사람에게 피하잖아요. 사람에게 자꾸 물어보잖아요. 우리 하나님께 피해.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오늘 엘리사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이 수천 수억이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천군 천사가 여러분 보호하시면 우리는 겁날 것이 없다는 그런 말씀이다, 여러분. 시편 이 절 말씀 보니까, 이 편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피하면 패하지 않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피하면 버림받지 않고 보호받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피하면 생명을 잃지 않고 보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해 주었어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찌하오리까? 염려하지 말고 여기저기 매달리지 말고 사람과 환경을 의지하지 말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사람 편에 서지 말고 하나님 편에 서십시다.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모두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바라볼 때, 오직 주님만 바라볼 때, 십자가만을 바라볼 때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얘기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엘리사 같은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 모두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창대교회는 하나님 편에 서서 환경과 사람 의지하지 말고 주님 바라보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탄할 때가 많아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찌하오리까 하나님? 라고 질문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과 환경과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우리 믿음의 존존케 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께 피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창대교회, 아름다운 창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께 피할 때마다 우리 모두 승리하고 응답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